안녕하세요. 오늘 희망 나눔을 하게 된 코모리 아키노부 청년입니다. 네, 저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부터 여기 전원교회에서 성화교사로서 활동해 왔습니다. 저는 이제 약 일 년간의 활동을 마치게 되었고, 어, 저를 대신에 새로운 후배들이 왔으니 여러분들과 친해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에, 본격적으로 오늘 그 희망 나눔을 하게 된 그 좌절에 준 혜택이라는 주제를 오늘 가져왔습니다. 예, 그 얘기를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먼저, 어, 좌절하기 이전에 저의 상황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걸 위해서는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어, 당시의 세-, 에, 상황과 부모, 부모님과의 관계성을, 에, 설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고삼 때 가고 싶은 대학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열심히 공부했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입시에 떨어졌습니다. 우리는 오남매이기도 하고, 어, 견-, 경제적으로도 재수를 하기가 힘든 상황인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어, 대학교의 진도를 제가 원하지 않았지만 다른 합격한 대학에 가는 것을 더 좋은 선택이 아닐까 생각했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께 재수하고 싶다고 얘기하지 않은 채 원하지 않은 대학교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때 부모님과의 관계성을 보면 사실 좋지도 나쁘지도 않았습니다. 제가 부모님께 혼나지 않도록 눈치를 보면서, 어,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우리끼리 힘든 여-, 아, 우리끼리 하는 얘기인데요. 어, 저는 부모님이 너무 무서웠고, 어, 부모님은 우리 형제들의 적이었습니다. 저에게 있어서는 부모님은 네, 그 게임에 나오는 보스, 보스 캐릭터처럼 보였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본심을 얘기하기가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제가 대학에 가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네, 돈을 어느 정도 벌고, 어, 대학에 가고 돈을 어느 정도 벌고 부자가 아니더라도 평범해도 행복한 가족을 이루고 싶다. 아, 그런 목적을 가고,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도쿄 경제대학, 예, 경영학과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입학해서 학교 안에 동아리에 들어가지는 않고 카프라는 외부 동아리에 가입되었습니다. 제, 제 친형도 거기에 소속하고 있었고, 어, 다른 대학교의 학생들과 교류를 가지고 싶었기에, 예, 거기 카프라는 동아리에, 예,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재밌게 시작할까 생각했던 대학 생활이었지만 저에게 있어서는 지옥의 학교 생활의 시작이었습니다. 사실 제가 엠비티아이가 아이입니다. 아, 인간관계를 맺는 게 잘하는 편이 아닌데요. 그래도 어, 대학교에서 친구 관계가 엄청 중요하다고 들어, 그 주변에서 들었기 때문에 예, 친구를 만나, 만들기 위해서 많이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네, 하지만 수업 들었던 친구, 같이 논 친구들, 그리고 어, 같이 밥 먹으러 간 친구 중에 저랑 맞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네, 이야기도 재미없었고 살면서 그렇게까지 사람과 안 맞는 경험이 처음이었습니다. 네, 그걸로 많은 데미지를 저는 받았습니다. 네, 그뿐만 아니라 아, 제 몸에도 이상 증상이 생겼습니다. 그것이 바로 기흉입니다. 기흉은 폐에 구멍이 생기는 병인데요. 그것으로 인해 입원까지 해야, 했, 해야 해서 시험도 제대로 못, 쳤, 못 쳤습니다. 네, 그 기흉으로 인해 저는 정신적인 충격도 많이 받았고 그 이후 수업에도 따라가기도 힘들게, 힘들어졌습니다. 네, 정신적인 충격을 받은 저는 성적도 떨어졌고 같이 지내는 친구도 없고 대학에 가기 자리에 못 자, 가기 자리를 못, 못 잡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학교에 가기가 점점 싫어졌습니다. 네, 내성적인 성격을, 성, 성격을 가지고 있는 저는 그 다른 사람에게도 상담도 못하고 너무 힘들었습니다. 네, 학교 생활을 일 년 동안 버텼지만 힘들어서 학교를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 어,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학년에 올라가서 드디어 용기를 냈습니다. 무서운 부모님께 자기 생각을 솔직하게 전하는 거, 네, 그것이 너무 어려웠는데 드디어 결심해서 네, 했습니다. 처음에는 부모님께 당연히 안 된다고, 어, 네, 부정을 다, 했, 다 했습니다. 네, 부모님께서도 그 대학에 가는 비용을 내는 입장으로서 제발 저, 졸업해달라고 네, 그렇게 하셨습니다. 부모님도 원하고 논란이 일지, 그 논란이 일지 않고 싶, 논란을 쉽, 그 잃고 싶지 않, 않은 저는, 어, 저는 결국 많은 설득으로 인해 에, 대학을 가기 다니기 시-, 대학을 다시 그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상황을 개선되지 않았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대학에 온 목적도 점점 잃고 있었습니다. 네, 그런 속에서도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삼 학년 일 학기가 끝난 방학에 시작했는데요. 어느 날 진지하게 인생에 대해 고민하게, 고민하는, 고민하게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지 진지하게 고민했습니다. 저는 이대로 학교에 있어 유급하는 것도 그리고 자퇴하고 취직하는 것도 쉽지 않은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대학을 입학한 동기 중 하나의 평범해도 행복하게 살기 위해 저는 다시 한번 자신과 마주해서 진지하게 앞으로의 인생을 고민해 봤습니다. 일주일 동안 혼자서 명상도 해봤고 바닷가에 가서 자기 인생을 되돌아보고 자기 자신을 뭘 하고 싶은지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에게 꼭 필요한 시간들이었습니다. 그 시간을 통해 깨달았던 점은, 깨달았던 것은 지금 하고 싶은 것을 마무리하고 어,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고 싶다라는 마음이었습니다. 그 깨달음을 가지고 부모님께 제대로 전했습니다. 그 기회를 이용해서 저는 부모님과 많은 이야기를 나눠줬습니다. 아, 부모님을 싫고 무서웠다는 얘기도 했고 어, 저의 본심을 전부 다 말했습니다. 부모님의 마음도 그때 알 수 있었고 얘기한 후 부모님도 제 생각을 이해해주고 삼 학년 일 학기를 끝으로 자퇴하게 되었습니다. 부모님, 부모님은 저의 결심과 지금까지 눈치를 보면서 살고 있던 제가 자기 의지로, 자기 의지로 선택한 한 결정을 존중해줬고 제가 자퇴하는 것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진지하게 자기 자신과 마주, 마주해주기 때문에 부모님께서도 저를 이해해주기 시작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저는 대학을 자퇴하고 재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이후에 에, 한국에 와서 공부하는 선택을 했습니다. 우리 부모님은 제가 결, 결정한 것은 존중해 주, 존중, 존중해 주셨고 지금도 지원, 지원과 많은 응원을 해주십니다. 이렇게 부모님과의 관계, 관계성까지 회복될 줄 저는 몰랐습니다. 자기 자신을 마주한 결과 아, 무서웠던 부모님을 이제 무섭지 않, 않게 되었고 그리고 지금은 부모님과 많은 소통하면서, 많이 소통하면서 서로를 격려하고 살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이해 못했던 부모님의 심정과 사랑은 지금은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이 나눔을 통해 전하고 싶은 것은 좌절은 힘든 순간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자신을 되돌아보는 좋은 기회라는 것입니다. 저는 좌절을 통해 부모님은 우리를 꼭 이해해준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자설, 자설이 있었기 때문에 부모님과 관계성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부모님과의 관계를 회복되면서 많은 일이 잘 풀리게 되었습니다. 진로도 원활하게 전할 수 있었고 부모님께서도 제 활동을 지원해 주셨고 지금도 응원해 주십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한국에서 활동할 수 있는 것입니다. 부모님 없이 저는 없고 저 없이 부모님이 없다고 깨달았습니다. 저는 자설, 자설의 기회를 통해 부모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제 나눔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이번을 기회로 다시 한번 부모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고 부모님께 고마워요 한마디라도 전해주시면 더 은혜로운 일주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상으로 제 희망 나눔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